그러면 어떻게 선택을 할 것이냐? 자, 이게 문, 자, 학습, 학습 난이도와 자, 출제 난이도가 좀 달라요. 같으면 좋겠지만, 자, 학습 난이도 같은 경우는 생리학, 역학, 심리학 이렇게 하기 어려워요. 뭐 이해해야 되고 공부하기가 너무너무 이제 어렵지만, 어, 사회학, 교육학, 어, 윤리 요거는 뭐 중간 정도. 자, 한국사는 좀 쉬워요. 자, 그런데 중요한 거는 출제 난이도는 좀 달라요. 출제 난이도는 어, 생리학, 심리학 어려운 거 마찬가지예요. 근데 교육학 어려워요. 자, 그리고 어, 사회학 중하 정도, 중하. 역학도 그리고 윤리도 다 중하 정도. 그렇게 어렵지 않다. 중도 아니고 중하 정도. 어, 얘는 어떻게 보면 하 수준. 공부는 어렵게 했는데 에게? 근데 이렇게 나오려고 되게 그렇게 열심히 했어? 뭐 이렇게 생각될 수 있을 정도로. 그리고 한국체육사는 정말 쉽다. 근데 또 나중에 선생님 안 쉽던데요. 뭘 다 외워야 되고요. 무슨 뭐 법도 다 외워야 되고요. 그러니까 외우는 거니까 쉽다는 거예요. 이해를 하지 않아도 되니까. 그리고 뭘 외워야 되고 뭘 외우지 않아야 되는지를 제가 다 찝어주니까, 제가 찝어드린 것만 외우면 되니까 얼마나 쉬워요. 어? 이 나이에 저도 다 외우고 있는데 여러분들 다 뭐 가장 많은 나이대가 이십, 삼십 대 아닐까요? 그럼 물론 사십 대, 오십 대, 육십 대, 칠십 대에서도 공, 그 시험 보시는 어, 어르신들도 많이 있더라고요. 그런 거에 비하면 이십, 이십 대, 삼십 대, 사십 대는 그냥 아우 껌이지 뭐, 뭐 이렇게 하고 공부해야 되는 거죠. 자, 그런데 자, 이렇게 되어 있어요. 그러니까 아, 뭐를 선택해야 될까 고민을 일단 여러분들이 엄청 많아요. 제가 일단 고민을 반 정도는 해결을 해드리겠습니다. 반. 자, 어떻게? 자, 너 제일 쉽다. 공부도 하기도 쉽고 문제, 문제 출제 난이도도 굉장히 쉬우니까 얘는 반드시 선택해. 체육사. 이건 이제 제 개인적인 선택이에요. 아, 제가 개인적인 조언이에요. 충고. 자, 한국 체육사와 스포츠 사회학, 스포츠 윤리. 자, 요 세 개는 반드시 선택. 필수 선택.
자, 이제 그러면 뭐 남았어요, 이제? 자, 역학과 생리학과 심리학과 교육학 요 네 개 중에 두 개 선택하는 거예요. 그죠? 자, 그런데 그러면 아, 어떻게 뭐 이걸 선택할까? 뭘 선택할까? 이렇게 하시고 있단 말이에요. 일단 보디빌딩 하시는, 보디빌딩 스포로 스포츠 자격증 따시는 선생님들은 얘는 반드시 해야 돼요. 생리학. 왜? 아, 너무 힘들 텐데. 그냥 그거는 뭐 일단 자격증을 따고 나중에 공부하면 안 돼. 물론 그래도 돼요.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 이 생리학의 내용으로 여러분들이 일 차에 합격하고 이 차에 실기 보고 삼 차에 구술시험 보잖아요. 이 구술시험에 이 생리학 내용들을 계속 물어본다, 질문한단 말이에요. 그러니까 어차피 공부해야 돼요. 그때 가면. 그럼 미리 공부하는 게 훨씬 좋다. 그리고 나머지 세 개의 과목에서는 중요한 게 뭐냐면 내가 뭘 좋아하나, 뭘 잘하나, 자, 이런 거 생각하지 마요. 그럼 뭐 생각해요? 아, 나 정말 나는 이건 못하겠어. 나 이거 중고등학교 때 해봤는데 내가 죽어라고 밤새고 내가 삼 박 사 일을 중간고사 전에 해봤는데도 점수가 안 나와. 그런 과목이 있잖아요. 안 되는 과목. 내가 못하겠는 과목. 어, 그런 과목을 버려요. 자, 그러면 세 개 중에서 어, 얘는 안 돼. 그러면 맨 마지막에 남은 게 내가 선택하는 과목인 거예요. 그렇게. 어, 그렇게 선택을 하시면 좋겠다. 그러니까 얘 세 과목은 반드시 선택을 하고 나머지 네 과목 중에서 내가 좋아하고 잘하는 과목 찾으려면 또 막 비교하고 시간 오래 걸려요. 어, 내가 못하는 과목 순서대로 이렇게 순서를 정해요. 이 네 과목을 놓고 제일 못하는 거 일 번 뭐, 이 번 뭐, 삼 번 뭐. 그러면 일, 이 번 딱 지우고 삼, 사 번 선택하면 되는 거죠. 자, 근데 그것도 못하겠다. 어, 잘 안 된다. 그러면 어떻게 하면 되냐면 체육지도자연수원 사이트에 들어가셔서 음, 이천십팔 년도 아니면 이천십구 년도 이렇게 이천십팔이나 이천십구 년도에 문제를 출제를 해요. 그리고 공부하지 말고 그냥 풀어보는 거예요. 네 과목을. 본인이 정했는데 고민이 되는 과목들 문제를 풀어봐요. 그래서 점수 제일 나와, 잘 나온 거 두 개 이렇게 선택을 하시면 아주 잘 선택을 하셨고 나중에 생각을 할 것 같아요. 어, 저는 개인적으로 제가 시험을 본다면 어, 저는 개인적으로 일단 생리학, 역학 이 두 과목 시험 봅니다. 왜냐하면 <laughs> 제가 이미 공부를 한 상태에서 머릿속에 다 들어있기 때문에 어, 제일 저한테는, 저는 그리고 이과 계통이 훨씬 쉽기 때문에 자, 이거 제일 쉬우니까 이거 보고 이거 보고 어, 저는 이제 가르치는 거니까 교육학 보겠죠.
어, 그 외우는 거를 너무너무너무 싫어한단 말이죠. 외우는 걸 너무너무 싫어하는데 그나마 덜 외우고 내가 가진 상식으로만 풀어도 어, 합격을 할 수 있는 과목, 이 과목. 제가 이거 안 합니다, 이거. <laughs> 너무 외우는 게 많습니다. 저는 어, 세상 외우는 게 제일 싫은 사람 중에 하나입니다. 그냥 이해하는 거. 그리고 일반 과목 중에서도 뭐 수학, 물리, 화학 뭐 이런 거 좋습니다. 어, 과학 과목 중에서도 어, 지구과학, 생물 아, 이런 거 별로 안 좋습니다. 근데 다시 대, 대신에 운동생리는 좀 다릅니다. 운동생리는 공부를 해보면 재미있습니다. 뭐가 재밌냐면 내가 운동을 할 때, 아, 내가 지금 운동을 하고 있는데, 아, 그러면 폐는 어떻게 되고 있을 거고, 여기서 내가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될 거고, 막 이런 내 몸이 어떻게 움직이는지를 내가 알게 되잖아요. 생리학을 공부하고 나면. 그러면 어떨 때는 내가 지금 굉장히 힘들고 아프고 내 몸이 갑자기 붓고 막 살이 찌고 이게 왜 그런지를 그 기전을 내가 알게 된다. 되게 재밌어요. 그러면 이렇게 생활을 할 때, 어, 막 사람들이 왔다 갔다 할 때 사람들이 행동하는 거, 어, 특히 이제 여러분들 저희 제가 학부 때 우리 술 맥주 한 잔 운동 끝나고 먹으면서 막 술 먹고서 맨날 그래. 야, 너 지금 뭐, 어, 너 지금 막 그렇게 술을 벌컥벌컥 마시니까 뭐가 어떻게 되고 있고 뭐가 어떻게 되고 있고, 야, 생리학적으로 막 계속 <laughs> 이렇게 얘기를 하게 돼요. 어, 그러니까 사람들을 보면서 그런 게 계속 보이고 뭐 이러니까 좀 재미있게 공부를 했던 기억이 납니다. 하여튼 여기까지 오티라면 오티고 여러분들이 어떻게 선택을 하셔서 과목을 어, 조금이라도 합격에 가까워지실 수 있는지 간단하게 설명을 드렸고요. 어, 일단은 너무 주눅들지 않았으면 좋겠어요. 음, 모두 다 사실 합격할 수 있는 거의 일, 이 년 내에, 일, 이 년은 뭐예요? 지금 사월 이십칠일이 시험이니까 지금부터 공부하시면 제가 볼 때 저랑 같이 공부하시고 제가 체크해드린 거 암기하라는 거 암기하시고 제대로 하신 선생님이라면 저는 거의 다 합격을 하신다고 봐요. 아, 못하셨다면 저랑 제 강의만 열심히 듣고 공부는 안 하신 이런 사례일 수밖에 없다. 제가 장담을 진짜 합니다. 장담. 제가 딱 암기하라고 하시, 하신 거, 아, 암기하라고 한 거 다 암기하시고 했으면, 그리고 나중에 문제풀이 할 때 설명 쭉 할 거거든요. 어, 기출문제 같은 거. 그리고 중간에 이제, 어, 가로 넣기 문제라든가 오엑스 문제 제가 올려드릴 건데 그런 거 해서 개념 정리 딱 하고 가시면 전혀 문제 없어요. 자신 있게 우리 재밌게 공부하시고, 어, 합격하셔서 본인이 원하시는 뭐 자격증을 따시는 이유가 각자 다르실 거잖아요. 어, 다 소원 성취를 하시기 바라겠습니다. 조금 있다가 어, 수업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